야, 많이 달렸어요. 야, 감자가 진짜 정말 많이 달렸어. 진짜 한 일주일 정도만 있다가 더 캤었으면 감자가 훨씬 많이 달렸을 텐데, 야, 조금 아까워요. 다음 주에 비 온다 그래가지고, 안 했더니, 아. 희방아! 정말 감자 진짜 많이 달렸다, 진짜. 야, 응?
크기도 적당하게 컸고, 이게 한 진짜 열흘 정도만 있다가 캤으면 진짜 엄청날 뻔했어. 네. 줄줄이 줄줄이. 큰 것도 아주 뭐. 와, 이거 한번 볼까, 이거? 야. 와. 큰 건 뺐다래, 우리가. 아, 이제 선별 작업, 지금 선별 작업 하고 있습니다. 선별 작업. 요 크기는 여기 약간 쪄먹기 좋은 그 사이즈로 해가지고, 예, 너무 큰 거는 뺐어요. 그렇게 해서, 일단은 이거는 주로 이제 쪄먹는 감자라서 이제 쪄먹는 사이즈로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. 속노란.
쪄먹거나 뭐 졸이거나, 그치?
예, 졸이는 거는 조금 크지.
약간. 응. 아니, 작은 거는 그 정도. 응.
이렇게 해서, 뭐 크기도 이렇게 너무 작은 건 빼고, 너무 큰 거 빼고, 예, 한 그 정도로 해갖고 쪄서 먹을 정도로 해갖고 감자를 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저쪽으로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선별 작업을 해서, 오늘 양이 이제 워낙 많이 나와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월요일부터 택배를 보내기 시작하는데,
그래도 작업이 그래도 잘 골라서 그래도 감자가 많이 나와서 그래도.
만만치가 않습니다. 예, 감자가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, 오늘 만만치 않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주문 주시면 저희가 이제 여기 전화번호 016-7636-5088 여기 전화번호 크게 적어 놓겠습니다. 일단 문자로 주시고, 문자 확인하고 답 드리는 거는 오전 9시부터 4시까지. 주말에는 이제 답을 못 드려요. 그러니까 전화 웬만하면 하지 말고 문자로 주시면 이제 계좌번호 이런 걸 다 문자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속노란 홍심이 감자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맛있는 사진 하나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하나 해놓게. <laughs> 우리도 아직 한 번도 안 쪄 먹어봤는데, 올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